반갑습니다. 대한택견의 심판위원장 박태준입니다. 택견은 예전부터 문헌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만 십팔 세기 정조 때 제모부란 책에 탁견으로 먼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중요무형문화재 제칠십육 호인 우리나라 전통무예라는 뜻입니다. 항상 예전부터 경기화된 택견 놀이를 계속 해왔습니다. 위대 마을과 아래대 마을이 어, 편을, 편을 정해서 어, 경기를 했는데 상대의 얼굴을 맞추면 성, 그리고 상대를 차서 넘어뜨릴 때 성, 상대를 발을 잡아 넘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상대를 발로 차서 넘어뜨린다는 무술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경기는 어, 택견 최고수전이라는 경기입니다. 그러면 상반기 결산 경기인데, 상반기 결산 최고수전에서는 체급, 키, 나이를 불문하고, 어, 같은 중학생, 같은 초등학생, 고등학생 일반으로 나누어서, 어, 경기를 치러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용인대학교 이십일 학번 이 학년 재학 중인 이담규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운동을 배우고 싶었는데 이제 남들과는 좀 다른 색다른 운동이 무엇이 있을까 찾아보다가 택견이란 도장이 집 근처에 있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택견의 매력은 발차기와 이제 씨름과 같이 거리 기술 두 가지를 모두 다 쓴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택견은 이제 상대를 강하게 때려서 제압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상대를 다치지 않게 하는 것이 목적이어서 이 부분이 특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 목표는 지금 진행하는 대회처럼 최고수 그리고 명인 타이틀을 끝까지 한번 노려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네, 화이팅!